플랫폼의 다양화로 인해 더 이상 TV 앞에 앉아 예능 프로그램을 보는 시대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예능도 콘텐츠 경쟁 속에서 차별화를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예능과 교양이 결합된 다양한 프로그램뿐 아니라 드라마적 요소까지 강화한 예능들이 등장했습니다. 지난 15일 첫 방송된 JTBC 예능 프로그램 듣고 보니 그럴싸는 예능과 교양뿐 아니라 라디오 드라마까지 장르적 결합을 시도해 기존의 범죄를 다룬 예능과는 또 다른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폴리 아티스트까지 섭외해 단순한 재연을 넘어 라디오 드라마 한 편을 보는 듯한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오피스 빌런은 다양한 빌런의 사연을 하이퍼 리얼리즘 드라마로 소개를 합니다. 대한민국 일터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을 배우들의 리얼한 연기로 재구성해 전달합니다. 채널A 블랙2 영혼 파괴자들은 영화감독, 배우들을 출연진으로 구성해 이들이 범죄에 대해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특히 3명의 영화감독, 3명의 배우가 뭉쳐 영화 못지않은 퀄리티의 범죄 다큐를 만들어낼 예정입니다. 뉴스토마토 신상민입니다.